일은 열심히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가구에 대해 국세청은 이천구 년부터 근로장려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내년부터는 자영업자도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녀 양육비를 지원하는 자녀장려금 제도도 새롭게 시행됩니다. 그렇다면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혜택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내년부터 근로자뿐만 아니라 자영업자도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자녀 양육비를 지원하는 자녀장려금 제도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그렇다면 내년에는 나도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변호사나 의사, 약사 등 전문직 사업자를 제외한 자영업자도 내년부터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장려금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 자영업자는 부가가치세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 전체입니다. 그중에서 법에서 정한 일정 기준 요건을 충족하는 영세 자영업자 가구에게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이 지급되는데요. 다만 변호사나 의사, 약사 등 전문직 사업자의 경우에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신청에서 제외됩니다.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와 사업장이 없이 활동하는 골프장 경기보조원, 대리운전원, 간병인, 파출부 등 특수직 종사자는 올해 연말까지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만 학원 강사와 같은 사업소득이 원천징수되는 인적 용역자는 별도의 사업자 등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내년 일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이월 면세사업자 사업장 현황신고, 마지막으로 유월 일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사업소득 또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로 가구, 소득, 주택과 재산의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배우자 또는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가 있는 경우에 신청 가능하며 배우자와 부양자녀가 없더라도 신청자가 육십 세 이상이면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부양자녀가 중증 장애인인 경우에는 연령 제한은 따로 없으며 부양자녀의 연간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은 부부 합산 연간 총소득이 단독 가구의 경우 천삼백만 원, 호벌이 가구의 경우 이천백만 원, 맞벌이 가구의 경우 이천오백만 원 미만일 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삼백만 원 이상이면 맞벌이 가구, 그렇지 않으면 호벌이 가구에 해당됩니다. 근로장려금은 소득에 따라 단독 가구는 최대 칠십만 원, 호벌이 가구는 백칠십만 원, 맞벌이 가구는 이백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 그동안 근로장려금은 가구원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재산의 합계액이 일억 원 미만이어야 신청할 수 있었지만 내년부터는 일억 사천만 원 미만으로 신청 범위가 확대됐습니다.
따라서 내년부터는 가구원 모두가 이천십사 년 유월 일일 현재 일 주택 이하이고 소유하고 있는 재산 합계액이 일억 사천만 원 미만이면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다만 재산 합계액이 일억 원 이상에서 일억 사천만 원 미만이면 근로장려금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됩니다. 하지만 이상의 모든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이천십사 년 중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않거나 이천십사 년 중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인 경우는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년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자녀장려금은 어떨 때 받을 수 있을까요?
자녀장려금은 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녀가 있는 경우 신청 가능하며 부부 합산 연간 총소득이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에 상관없이 사천만 원 미만일 때 자녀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소득 요건을 제외한 나머지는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과 같습니다. 다만 자녀장려금은 이천십오 년 삼월 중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를 받지 않아야 지급되는데요. 근로장려금은 생계급여를 받더라도 지급된다고 하니까요. 차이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